안녕하세요. Nine cloud의 발표를 맡게 된 한덕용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Nine cloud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는 프로젝트 소개를 시작으로 아키텍처, troubleshooting, user test 피드백과 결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Nine cloud는 본인의 감정을 정리하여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게 도와주는 서비스이며 서비스의 이름은 cloud nine이라는 속담에서 착안하였습니다. 기획 배경으로는 요즘 현대인들은 자기의 감정을 남에게 토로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지 않고 감정을 돌아볼 시간이 부족하기에 이 서비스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희 사이트는 web app으로 만들어져 있고 처음에 접속하게 되면 onboarding 페이지가 사용자에게 사이트를 설명해 준 뒤 로그인 페이지로 넘어오게 됩니다. 사이트 내에서 이렇게 회원가입이 가능하고 여러 social로 편하게 로그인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희 메인 페이지는 이렇게 달력으로 구성되어 있고 제가 직접 오늘의 일기를 남겨보겠습니다. 오늘 하루 느꼈던 감정과 날씨를 이렇게 기록할 수 있고 기록한 수치에 따라 달력에 표현되는 이모티콘이 정해지게 됩니다. 오늘 하루 운세와 같은 fortune cookie를 뽑을 수 있고 텍스트 형식으로 일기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텍스트 관련 여러 기능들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드로잉 페이지에서는 오늘의 기분을 그림으로 표현해 기록할 수 있고 펜의 크기, 펜의 색상 등을 이렇게 customizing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만약 실수한 부분이 있다면 지우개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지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림을 본인 기기에 저장할 수 있는 저장 버튼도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을 누르게 되면 알림창이 뜨게 되는데 위에 toggle을 조작하여 커뮤니티에 올릴지 아니면 비공개로 설정할지 정할 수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하루의 감정에 따라 달력에 이모티콘이 남게 되고 오늘 하루의 일기를 작성하셨다면 AI가 상담해주는 AI cloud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공개로 설정해놓은 일기들을 확인하고 싶다면 이 커뮤니티 탭에서 확인이 가능하고 이렇게 댓글과 좋아요로 일기에 대한 반응을 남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하루의 감정을 토로할 수 있는 익명 채팅방입니다. 다른 참가자들과 같이 오늘 하루에 대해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프로젝트 아키텍처입니다. Blue green 배포 방식을 통해 무중단 배포를 구현하였고 소멸성 데이터는 Redis storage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미지 파일은 S3를 사용하고 있고 그 외의 모니터링은 Grafana, 채팅은 Socket.IO를 통해 클라이언트와 통신하고 있습니다.
네, 각 기술 소개를 보여드릴 건데 각 기술에 대한 결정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Frontend는 서로 다른 코딩 스타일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ESLint와 Prettier를 적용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CRA를 채택한 이유는 오래 사용되었기에 많은 프로젝트와 기업에서 사용되어 있고 이는 CRA가 안정적이라는 것을 의미하기에 채택하였습니다. Web app의 특성상 component가 형제관계가 많아 전역 상태 관리가 필요하였고 번들 크기와 boilerplate가 적은 Recoil을 선택하였습니다. 다음으로 backend에서 사용한 기술은 몇 가지 카테고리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보안적 요소는 .env를 이용해 환경 변수 등의 보안적으로 민감한 데이터를 외부 접근으로부터 숨김 처리하였고 bcrypt를 이용해 비밀번호 등의 데이터를 hashing하여 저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NodeMailer로 2차 인증을 진행해서 유효한 이메일만 가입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시간적 요소로는 date fns와 date fns timezone을 이용하여 time zone을 서울 시간으로 설정하였고 이에 따라 UTC와의 시차를 계산하지 않은 한국 로컬 시간 값을 그대로 클라이언트로부터 전달받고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클라이언트에서 date fns와 date fns timezone을 사용하여 만든 시간 데이터를 전달받을 때 UTC가 아닌 한국 시간으로 전달받고 전달받기 위해 모든 시간을 한국 시간 기준으로 맞춰주기 위해서 한국 time zone을 맞춰 설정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세 번째 또한 보안적 이유와 서버 resource 소모를 줄이기 위해 이미지 파일을 서버 자체가 아닌 S3 bucket을 업로드하여 외부에서 이미지 파일을 URL을 통해 불러올 수 있도록 Multer S3를 이용하였습니다. 네 번째로는 일기장이다 보니 순간적인 변심으로 탈퇴를 하여 클라이언트가 기존의 일기 내용을 유실하는 경우를 방지하고자 회원 탈퇴의 유효기간을 두었으며 유효기간이 지난 유저는 node cron을 통해 자동 탈퇴 처리가 됩니다. 네, 다음으로 troubleshooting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달력 이미지 오류인데 지나간 달의 데이터가 금일의 날짜까지만 출력되는 오류가 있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현재 연도와 월과 달력을 앞뒤로 넘겼을 때 바뀌는 연도와 월을 비교하는 방향으로 수정했고 이를 조건부 렌더링에 적용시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다음은 이미지 압축에서 오류가 있었습니다. 유저가 그림판에 그림을 그린 후 compression JS로 압축 후 서버로 전달할 때 다음 버튼을 두 번 눌러야 하는 이슈가 발생했습니다. 해결책으로는 유저의 편의를 최대한 생각해 isDrawing이 false가 될 때 debounce를 사용해서 첫 번째 클릭을 자동화하여 서버에 전송하는 버튼 한 번만 눌러도 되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토큰 재발급에서 어려움이 있었는데 토큰 재발급을 위해 만료 시간을 클라이언트에 받으려 했지만 토큰 관리 복잡성, 보안 취약, 시간 동기화 문제, refresh token의 존재 이유가 없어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intercept를 사용해서 만료된 access token으로 서버에 접근한다면 자동으로 refresh token을 서버에 담아서 보낸 후 같은 사용자일 때 새로운 access token을 발급받고 클라이언트에 저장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frontend에서 최적화를 진행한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결과를 먼저 보여드리자면 Lighthouse 기준 점수 34점에서 98점까지 끌어올리는 성과를 얻었습니다. 최적화를 위해 오른쪽 과정을 진행하였고, 첫 번째는 필요한 파일만 실행되게끔 React Icons를 지우고 React Icons All 파일을 설치하여 번들 크기를 줄였습니다. 성과로 total blocking time을 870ms에서 210ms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clears throat> 메인 페이지의 이미지 20여 개를 로그인 페이지에서 preload하여 메인 페이지 렌더링 속도를 향상시켰습니다. 세 번째는 React Lazy와 routing을 함께 사용하여 코드 분할을 구현하였고, 이것은 애플리케이션의 성능을 향상시키고 초기 로딩 속도가 개선되는 성과를 얻었습니다. 네 번째는 자주 사용되는 이미지를 효율적으로 압축하기 위해 WebP 확장자로 변경하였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profiler를 사용하여 component 렌더링 최적화를 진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compressor를 사용하여 압축 후 서버에 보내니 하나의 이미지 로딩 시간이 최대 50% 단축되었습니다. 여기까지 frontend troubleshooting 및 최적화였고 backend troubleshooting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미지 업로드를 하기 위해 multer S3로 bucket에 이미지 업로드 시 This client send is not a function 에러가 발생하였습니다. 해당 문제는 AWS SDK와 multer S3가 서로 호환되지 않는 버전일 때 발생한 에러로 상호 호환되는 버전으로 버전 관리를 해줌으로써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Socket.IO를 이용한 채팅 기능을 구현하는 데 있어 local에서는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었으나 서버에 배포한 이후에 MongoDB 타임아웃 에러가 발생하였습니다. CD 파이프라인 중에 Docker Compose에서 env 파일을 받아 이미지화하는 과정에서 특정 특수 문자열이 전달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해당 환경 변수를 따옴표로 감싸주는 것으로 해결하였습니다. 네, 세 번째로 downtime을 없애기 위한 무중단 배포이지만 자동화 배포 도중 1, 2초 정도 서버가 꺼졌다 켜지는 이슈가 발생하여 서버가 온라인 상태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endpoint를 구현하였고, Docker Compose YAML 파일에 30초에 한 번씩 자동으로 서버가 healthy한 상태인지 요청을 보내 체크하는 로직을 추가했습니다. 또한 서버 자동화 배포 중에 실행되는 deploy sh 파일에 다운된 컨테이너의 build 후에 health check를 진행시키고, health check가 성공했을 때 새로운 컨테이너를 띄워줌과 동시에 트래픽을 전환시키며 실패했을 때는 기존 컨테이너로 rollback시키고 이 과정들을 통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다음으로 user 테스트 피드백과 결과입니다. 피드백으로는 달력과 커뮤니티 페이지에서 상세 페이지로 이동을 할 수 있는데 상세 페이지에서 뒤로 가기를 누르면 무조건 달력 페이지로 이동되는 오류와 슬라이드 바를 이용해 감정을 선택하고 다른 페이지로 갔다 다시 돌아오면 선택한 값이 사라져 있는 오류가 있다고 받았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페이지 간 이동과 글 작성 페이지를 개선하기 위해 Recoil을 사용해 전역으로 상태를 관리하였고 value 값을 Recoil의 state 값으로 관리하였습니다. 그리고 공유하기 기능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user 피드백을 반영하여 공유하기 기능도 추가했습니다.
저희 user test 기간 5일 동안 총 146명이 가입하였고 648개의 게시물이 등록되고 75개의 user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참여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user test는 결과는 69%의 만족도를 보였고 간편한 인터페이스에서 가장 칭찬을 받았습니다. 여기까지 Nine cloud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